드라이브, 쇼트 드라이브 세 개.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좋아. 또, 또. 그렇지, 그렇지. 이 연습을 많이 하면, 그죠? 힘 조절도 잘 되고, 공을 잡아치는 습관도 좀 생기고. 하나, 그렇지. 또, 둘, 그래, 다시. 그렇지. 오케이. 둘, 다. 그죠? 선수들은 이게 이 연습을 두 개 하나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두 개 하나. 포핸드가 두 개, 백핸드가 하나. 근데 이 연습을 자꾸 많이 해줘야 돼요. 항상 선수들도 빠지지 않는 연습이야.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면서도 공을 치는 연습이기도 하고, 움직이면서 힘 조절도 하고, 그죠? 다리가 먼저 가서 쳐야 돼요. 오케이. 다시. 하나, 어? 다리 더 와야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또 하나, 둘, 또. 그렇지. 또 힘 좀 빼고. 자, 둘, 또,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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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오케이. 또. 쭉, 쭉. 오케이. 둘, 둘. 또 잡아서. 아이고. 오늘 조금 급, 지금 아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좀 급해. 좀 여유가 없어. 네? 네, 조금 더 잡아서. 자, 다리. 그렇지. 오케이, 쏘, 쏘, 쏘. 하나, 둘, 또. 아, 집중, 집중. 그렇지, 그렇지. 또 잡아서. 둘, 셋, 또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하나, 둘, 또, 또, 네. 또 다시 힘 좀 빼고. 빼고. 자, 하나, 둘. 자, 움직여야죠, 움직여야죠. 자, 또, 또. 만들어, 그렇지. 만들고. 자, 하나, 둘. 준비, 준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자, 다리. 가까이 와서 또 조금 날린다. 제, 그렇지, 제. 자세 좀 낮춰야 돼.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셋, 하나, 둘, 또.
자, 하나 더. 자, 마무리, 마무리. 둘, 둘, 둘. 자, 하나, 둘. 잡아서, 오케이. 둘. 준비, 칠. 다리, 다리. 오케이. 자.